네.
네, 두 분 입장 바로 도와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열 분 간격 이 단계 조사 중인데 열 번째 들어오셨거든요. 잠깐 응답 부탁드릴게요. 일 분이면 돼요, 고객님.
네.
핫팩 이따 추울 때 쓰시고요. 익명으로 진행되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실까요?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네, 놀러 와서 사진 찍으세요.
<laughs>
사진, 사진 찍고 가실래요?
찍어볼래?
그래.
한번 찍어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떨어질까봐.
네, 저희 사, 사진 촬영 도와드릴게요. V 한 번만 해보실까요? 하나, 둘, 셋.
자, 저희 보라트 한번 해볼게요. 보라트 귀엽게.
맞나?
하나, 둘, 셋.
네, 저희 꽃받침 해볼게요. 꽃받침, 네, 꽃받침. 좋습니다. 카메라 바라보시고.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사진 안내는 저기 안쪽 카운터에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타워포토 한번 보고 하지 어떻게 나왔는지. 그 뽑으려고 하거든요.
네네.
두 장까지 뽑을 수 있는 거예요?
저희 세 장 이만 오천 원.
세 장 이만 오천 원이요?
네, 처음, 처음 사진 만 삼천 원에서 한 장 추가하실 때마다 육천 원씩 추가되는 방식이세요.
아, 그러면 세, 아유, 세 장 다 뽑아주세요.
세 장 다 한 장씩 뽑아드릴까요?
네.
저희 그러면 이만 오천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라고 했다. 저긴가? 저 판다 사진 있는데? 멀다던데? 그 여기 들어가면 뭐 보는 거야?
아, 전시관이래. 판다월드 가는 길? 푸바오. 우리가 볼 수 없는 푸바오. 얘가 푸바오인가? 다 푸바오구나.
다 뽑아.
저희 관람 시간 오 분이라는 점 참고해 주세요. 저희 다음 타임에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대기해 주세요.
헉, 헉, 어머.
어머, 쌍둥이야? 쌍둥이같이.
어.
엄마하고 셋이 나와 있구나.
헉, 너무 귀엽다.
음.
여기도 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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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헉, 너무 귀엽다.
쟤는 꼭 너구리같이 생겼어. 그치? 응. 꼬리도 그렇고. 근데 얘도 판다라니. 아, 야외로 나와 있을 땐 여기로 나와 있는 거구나.
저기 들어가서 먹어. 그러니까 안 먹자.
귀여워.
배고팠나 봐. 맛있는 거 먹네.
응?
이거 뭐 하게?
머리에 꽂는 거지. 핀이잖아, 핀.
환영합니다. 봉투 이백 원인데 필요하세요?
아니야.
포인트 적립하시나요?
아니야.
저희 그럼 바로바로?
아, 아, 포인트 적립할게요.
네. 저희 천오백 원 사용 도와드릴까요?
아니야.
네.
엄마가 주워줘.
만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혹시 이거 사용하실 거면 택 제거해드릴까요?
네.
네. 네, 결제 완료되셨고 전자영수증 발급되셨어요?
네.
헤어 제품은 교환 환불 어려우세요?
네.
감사합니다.
나 이거 뭔가 했어.
아하하. 너무 귀엽다.
어.
헉, 이거 너무 귀엽다.
뭔데?
러그.
곰발바닥?
음. 진짜 귀엽다.
근데 너무 조그맣다.
이거 거울이야.
이걸 하나에, 한 사람한테 하나만 살 수 있다고? 이게 뭔데?
이거. 나 이거 머리에 꽂아줘.
어디다 꽂아줘?
잘 보이게. 이쁘게.
예뻐?
응. 봐봐, 내가 거울 없어?
응, 됐어.
야옹. 여기를 보세요. 안녕.
<laughs>
나 사랑해 하는 거야. 침팬지가 입을 쭉 내밀어 우우 소리치는 건 나 여기 있어 하는 거고, 일본 원숭이가 다른 원숭이의 털을 골라주는 건 사이좋게 지내자 하는 거야.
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몇 분이세요? 네, 몇 분이세요? 어디 갈래? 여기?
학교에 서류 내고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와일드 트랩을 타고 사파리월드를 탐험할 캠핑이라고 합니다. 저희 본격적인 탐험 앞서 먼저 주의사항 말씀드릴 텐데요. 저희 운행 중에는 반드시 자리에 앉아서만 이용 꼭 부탁드릴게요. 두 번째로 물을 포함한 모든 음식물 객차 내에서 섭취 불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동물 친구들 나갈 때 창문 두드리거나 카메라 플래시 터뜨리면 깜짝 놀라 돌발 행동할 수 있다니 카메라 플래시 꺼졌는지 한 번씩 더 확인 꼭 부탁드릴게요. 저희 차량은 앞에 있는 안전문 두 개 다 열리면 본격적인 탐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 친구들 다른 명칭으로는 시베리아 호랑이, 백두산 호랑이, 아무르 호랑이라는 명칭입니다. 여러분들은 왼쪽 편에도 한 친구 더 만나볼 수 있어요.
얼룩도 무늬가 호랑이 무늬.
자, 이렇게 호랑이 친구들 만나봤고요. 아쉽지만 호랑이 친구들은 나중에 한번 더 만나보기로 약속하면서 다음 지역 넘어갑니다. 코끼리 이빨까지 통째로 씹어먹을 수 있는 강력한 턱 힘과 썩은 고기까지 소화할 수 있는 튼튼한 위장 가지고 있어 별명도 초원 위의 청소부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역할과 무리를 지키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빠 사자랑 엄마 사자.
많이 모여있는 모습 만나볼 수 있죠. 우리 대형 고양이과 맹수 친구들 중에서 유일하게 무리지어 생활한다고 합니다. 는 아주 귀여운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오해도 굉장히 많이 받는데요. 어떻게 오해받냐면요. 바로 흑돼지 닮은 걸로 오해를 굉장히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또 한때는 멸종 위기종으로 지정되어 굉장히 보기 힘들었다고 하네요. 하지만 현재는 복원 노력 끝에 지리산 일대에 서식하고 있다고 합니다. 벵갈 호랑이가 팔백 킬로그램였던 걸 비교해보면 더욱더 큰 힘 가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사준다며.
이거랑 이거랑 뭐가 달라?
하나는 아이바오고 하나는 러바오네.
러바오고 얘가 아이바오.
아이바오. 엄마 아빠.
거긴 푸바오가 있었어.
진짜?
응.
나 속이는 거 아니지?
아, 진짜야.
어머, 귀엽다. 아, 이게 너무 귀여워 지금.
배낭이잖아 이거.
아, 너무 귀여워.
여기다 뭘 담어.
아, 너무 귀여운데? 아니, 왜 파우치도 귀여워.
담을 게 없잖아.
너무 귀여운데? 얼마나 들어가? 한 번만 열어봐줘.
휴대폰 하나 들어가. 끝이야.
좀 작네.
응.
좀 넉넉했으면 내가 기를 쓰고 샀을 텐데.
나 커피가 너무 땡겨.
아이고, 커피를 어디 파나.
저 앞에 있네.
고슴도치도 있네.
이거 바로 앞에 커피잖아. 아니야?
팝콘이랑 아이스크림인데? 추우니까 다 저기 있는 거지.
아니, 담 너머로 안 나오나 봐.
아, 안 나오게, 안 나오니까 저렇게 해놨겠지.
안녕하세요. 저는 시라이언 브릿지의 전다연 사육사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서희야.
자, <laughs> 우리 서해 가까이에서 보니 더욱더 포동포동하죠? 그럼 몸에서는 어떤 느낌이 날까요? 서희야, 잠시만. 찰져요. <laughs> 이렇게 추운 곳에 서식하는 우리 물범 친구들은 몸의 약 삼십 퍼센트가 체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몸매를 잘 유지하기 위해선 자신의 체중의 십 퍼센트의 먹이를 매일매일 먹어줘야 해요. 그래서 우리 서해는 하루에 오 킬로그램에서 육 킬로그램의 먹이를 거뜬히 먹는답니다. 서희야, 인사드리자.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귀엽죠? 잘했어요.
어, 그래, 그래. 파이팅! 자, 출발! 힘차게 점프! 그리고 이렇게 물속에서 밥을 먹을 때 여러 번 씹지 않고 꿀꺽꿀꺽 삼켜서 먹는답니다. 한 번 더! 슈! 이렇게 우리 맥스가 시원하게 수영을 잘할 수 있는, 또 어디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맥스예요.
어? 두 마리였어? 어, 세 마리?
어, 세 마리야. 몰라리?
시커매갖고 잘 안 보였어.
티멤버십.
이게 뭐야?
라자냐.
이거 두 개가 만 구천 원이야?
응.
가자.
저희 영수증은 전자영수증으로 발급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하루 되세요.
네.
진행합니다. 십오 분 정도 소요되고요.
너 어디 갔니?
진행합니다. 저기요. 진행합니다. 저기요. 저희 오 번이랑 바다사자 친구들 아주 가까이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아, 이거 지금 또 타자고?
안 타?
응, 타면 좋고.
안 타면 말어.
음.
바로바로 입장해주세요. 이십사 번 보트에 탑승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 좌석은 정상적인 좌석입니다. 안심하시고 이용해 주세요.
네, 네, 저 이거 혼자 타는 거예요?
어, 네.
어머.
대박이죠.
어, 대박.
이런 날도 있어야죠.
우와.
빨리 범퍼카 타러 가야 돼.